어, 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어, 그 신차 사면은 그 블루 현대차나 기아차나 신차 사면은 어, 블루 멤버스 포인트 또는 큐 멤버스 포인트를 어, 뭐 차 금액의 뭐 한 일 퍼센트, 뭐 일 회차 구매하면은 뭐 일 퍼센트 정도, 뭐 이 회차, 삼 회차에 따라 퍼센트가 각각 어, 증가할 텐데요. 어, 이 포인트로 무엇을 살 수 있냐? 어, 신차 사면은 포인트로 뭘 살 수 있냐 할 텐데, 저는 이 포인트로 엔진오일을 어, 사려고 합니다. 시중 어, 공업사나 뭐 블루헨, 블루핸즈, 뭐 기타 뭐 이마트, 카카, 뭐, 어, 모카 정비업소 가면 엔진오일 그걸 하는데 좀 뭐 좀 부담스러울 때가 있잖아요. 그래서 그 전에 블루 멤버스 포인트로 엔진오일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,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. 우선 어, 제 차는 현대차이기 때문에 첫 이번에 첫 음, 현대차이기 때문에 구매를 했어요. 그랬더니 육십삼 만가 포인트가 몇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우선 어떻게 블루 멤버스 포인트에 가입 접속해서 엔진을 어떻게 구매하고 하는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 현대 블루 멤버스 포인트 그 현대 오토 티비 앞에 접속을 합니다. 우선 접속하기 전에 가입이 되어 있어야겠죠. 우선 엔진 오일을 검색을 합니다. 그러면 엔진 오일 네, 떴네요. 이렇게 보면은 최근 등록된 엔진오일 가격이 천차만별이네요. 네. 정렬을 하는 건 최저가 순으로. 어, 최저가 순으로 됐네요. 최저가 순으로 필터를 했더니 오일 필터가 뜨고 뭐 지크, 뭐 에스오일 이런 식으로 뜨네요. 원래는 제가 에스오일 이걸로 교환하고 싶었는데 지금 품절이더라고요. 그래서 뭐 지크, 어, 디젤, 제 차는 디젤이라 안 싶었는데 그 두 개의 제품들이나 그 품절이라서 안 시켜도 이번에 캐스트롤 마그네틱 구매했어요. 이렇게 봐야 뭐 차가 이 점 영 이 리터니까 칠백사십이, 사만 이천 원, 칠오이일삼, 사만 사천사백 원 정도 되잖아요. 거기다가 어, 오일 필터까지 오만 원? 오만 원 정도 되잖아요. 거기다가 공임나라 가면은 나라에서도 판매할 텐데 이렇게 구매를 하면은 어, 얼마 정도 나오냐? 잠시만요. 네, 오일 필터랑 엔진오일 이렇게 총 여섯 개 했더니 금액 보이시죠? 사만 구천백 원 정도. 배송비는 별도로 안 받고요. 삼만 원 이상인가 하면은 배송비 안 받더라고요. 이렇게 해서 폴 블루 멤버스 포인트로 이렇게 엔진을 교체합니다. 이렇게 해서 오일을 산 걸 가지고 가까운 요즘 그 공업사보다는 공임나라 가시죠? 공임나라는 뭐 차종에 따라 공임비가 뭐 상이한데요. 어, 저희 가까운, 어, 집 근처 공임나라, 공임나라의 공임비를 좀 보겠습니다. 잠시만요. 네, 가격표 보이시나요, 여기요? 어, 잘 보이시나요? 예. 보통 가솔린 엔진 오일의 경우 엔진 오일 교환 만 사천 원 정도 하네요. 그러면 제 차가 디젤이니까 디젤 수용 디젤 오일 엔진 오일 교환 만 육천 원 정도 하네요. 이렇게 뭐 공임나라는 엔진, 공임비, 공임비가 다 이렇게 오픈이 되어 있어서 대략 내 차가, 음, 엔진오일 교체비용이, 어, 대략 얼마 정도, 어, 어, 얼마 정도 가늠이 되시겠죠? 이렇게 해서 단 일만 원, 이만 원이라도, 어, 좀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음, 좀 이게 핸드폰이라 좀 이게 카메라 후레쉬가 터져서 좀 보기 좀 불편할 수도 있는데요. 음, 우선 정리하면은 신차 사면은 굳이, 어, 블루핸즈 또는 뭐 가까운 공업사 가시는 것보다 그 블루핸즈 포인트 뭘 들어가서 그 자기 차량에 맞는 가솔린이나 디젤 엔진 오일 및 필터를 구매합니다. 그러고 나서 집에 택배로 받으면 이, 이 오일 갖고 가까운 집 근처 공임나라 검색하셔갖고 뭐 가기 전날 하루 이틀 전에 예약을, 사전 예약을 해서 엔진오일을 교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러면은 음, 뭐 일, 이만 원 정도? 이삼, 많게는 한 이, 삼만 원 정도 세이브가 되겠죠. 예. 이상, 어, 그 신차 사면 멤버십 포인트로 엔진오일, 어, 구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리뷰를 하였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